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5과 거꾸로 푸는 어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꾸로 푸는 어휘. 무슨 말이에요? 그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순서대로 풀어주는 게 아니고요. 뒤에서부터 거꾸로 순서를 가지는, 거꾸로의 순서를 가지는 그런 어휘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 싹 틔우기 하고 새로 익힐 한자, 페이지 수는, 쪽수는 한 쪽밖에 안 되지만 상당히 설명할 게 많은 부분이죠. 그래서 교과서 37쪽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실까요? 5과 거꾸로 푸는 어휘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5. 거꾸로 푸는 어휘. 이 단원에서 내 목표는 술보, 술목 관계로 이루어진 단어의 짜임 알기, 학교 생활과 관련된 한자 어휘를 알고 언어 생활에 활용하기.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말 어순과 다르게 뒤에서부터 풀이하는 술보, 술목 관계로 이루어진 단어를 살펴본다. 그 중에서도 학교 생활과 관련된 한자 어휘를 알아보고 바르게 풀이해보자.
네, 잘 들으셨죠? 술보, 술목관계. 네. 술보, 그 다음에 술목관계. 술보는 뭡니까? 서술어 플러스 보어. 그 다음에 술목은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 네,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못 알아듣겠죠? 술보는 뭐뭇이 뭐뭐하다 또는 뭐뭐에 뭐뭐하다라는 뜻으로 서술어를 보충해주는 말과 함께 쓰인다. 그 다음에 술목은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라고 되어 있죠. 뭐뭐를 뭐뭐하다, 뭐뭐를 뭐뭐하다라는 관계로 이루어진 단어의 짜임입니다. 서술어와 그 서술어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의 관계로 이루어진 단어의 짜임입니다. 얘네들은요, 앞에서부터 풀이하는 게 아니고 뒤에서 앞으로 풀이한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이제 학교 생활과 관련된 한자어휘를 알고 언어 생활에 활용하는 기회를 갖게 되겠습니다. 네. 보충 보실까요? 그리고 이걸 지워야겠네요. 네. 보충 보시면 학교라는 말이 나오죠. 일정한 목적, 교과과정, 설비, 제도 및 법규에 의하여 교사가 계속적으로 학생에게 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등교도 이제 하게 되고 그런데 좀 학교 생활이 정상화가 빨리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학교 학생이 없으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이게, 예, 좀 허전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그 다음 이제 보시겠습니다.
네, 실천 연변 맺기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새로 익힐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한자는 받다 수. 네, 숫자인데요. 받는 겁니다. 이거 주는 거 아니에요. 주는 거는 이 앞에 뭐가 붙어 있냐? 뭐 손수변이 붙어 있습니다. 네, 손수가 없는 부분은 없는 것은 받을 숫자라고 합니다. 받을 수 총 8획입니다. 필수는 굳이 안 보셔도 되겠죠? 부수는 또 우가 되겠습니다. 또 우. 네, 그 다음 글자 뭐예요? 상, 상. 그쵸? 상, 상자입니다. 상, 상. 여기서 말하는 상은요, 밥상 그런 게 아니고요. 상장 또는 상패 할 때 상자입니다. 네. 상 받으면 기분 좋죠? 예. 지금 기준이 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 여러분, 우리 학년 2학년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20% 이내에 수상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학기에 한 장밖에 인정이 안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 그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한자는 잠시만요. 네, 세 번째 한자는 드디어 배울 학자가 나옵니다. 배울 학, 배우다 학. 네. 아들 자자를 부수로 하고요. 상당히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필수는 한번 네, 요렇게 했습니다. 배우다 학자입니다. 상당히 많이 보게 되는 한자가 될 것 같습니다. 배우다 학. 그 다음에 학교 교자입니다. 학교 교. 보통 우리 가르칠 교자랑 헷갈려 하시는 분도 많은데 학교 교자입니다. 네. 학교라는 그 공간을 얘기할 때 이 교자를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부수는 나무목이고요. 네. 그 다음 뜻, 정, 정, 정. 보통 이제 그 초콜릿 맛 나는 파이 있죠? 예. 제가 직접적으로 얘기 못하지만 아무튼 거기에 써 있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정자입니다. 정자. 네. 뜻, 정. 네. 뜻정자 앞에 마음심이 보이죠? 네, 마음심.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부수로는 우리 마음심이 대표적이 되겠죠. 마음심자, 요렇게도 쓴다는 거, 변형돼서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치다 졸. 네, 마치다 졸자입니다. 또는 군사 졸자도 되겠죠. 네, 장기판에서 볼 수 있는 한자입니다. 마치다 졸. 졸업할 때 졸자고 군사 졸, 졸병, 병졸 할 때 이 졸자를 씁니다. 네, 별로 어렵지 않은 한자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업. 앞에 글자 졸과 뒤에 글자 업을 합치면 우리 졸업이 되겠죠. 졸업. 네. 각 학교 급마다 이제 졸업을 하시게 되는데, 졸업을 하게 되면은 그때 참 만감이 교차하죠. 그쵸? 졸업. 일업자입니다. 일업자 여기 밑에 나무목, 숨어있는 부분 나무목이 지금 부수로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획은 많지만 복잡하진 않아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귀다 교자네요. 사귀다 교. 네. 사귀다 교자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귀다 교. 그 다음 벗, 우, 벗 우자 밑에 보시면 부수가 또 우자네요. 친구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귈 교, 벗, 우 합치면 교우, 교우 관계할 때 그런 교우라는 말이 쓰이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읽다 독자가 나옵니다. 이 글자도 여러분들 상당히 많이 보실 겁니다. 읽을 독자입니다. 말씀 언변이 지금 말씀언이 부수로 쓰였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읽다 독. 그 다음에 책 서자가 나옵니다. 글서, 책서. 날일자, 특이하게 날일자가 부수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앞에 독과 뒤에 서를 붙이면 우리가 상당히 많이 해야 하는 것, 독서가 됩니다. 독서. 책을 많이 읽으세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독서하는 거. 그 다음에 돕다 협, 협력하다 협. 이 글자 되게 재밌어요. 10사람이 힘을 겁나 합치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네. 힘을 많이 합치는 걸 협이라고 하죠. 협. 네. 돕다 협. 열십자가 특이하게 부수로 쓰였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열십자. 그 다음 한자입니다. 힘력. 그쵸? 힘력자가 되겠습니다. 힘력. 네. 힘력자는 제부수네요. 힘력. 그 다음에 느끼다 감. 네, 느끼다 감. 느끼다 감. 느끼는 거니까 당연히 감정에 충실하게 되겠죠. 감정이 되니까 마음심이 부수로 쓰였다는 거. 그 다음에 이 글자 뭘까요? 열매 실자입니다. 과실할 때 실자고요. 실제로, 예, 실질적인 할 때 그 실자입니다. 네, 간머리 또는 집면자죠. 집면자를 부수로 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요거 가운데만 조심하면 되겠죠. 관통하는 획이 있기 때문에 관통하는 거 나중에 써주는 거 알아두고 지금 아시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알겠죠? 그죠? 네, 그 다음 벗붕자입니다. 벗붕. 네, 벗붕자. 네, 벗붕자 이렇게 붕우 유신할 때 붕자입니다. 벗붕. 그죠? 네. 벗붕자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거 중국어로 이제 친구를 펑요라고 하죠. 펑요. 그쵸? 펑요. 근데 그 펑자가 이게 붕이에요, 붕. 그래서 붕우라고 합니다. 붕우. 우리 발음으로는 붕우라고 하는데 중국어 발음의 친구는 펑요라고 하죠. 그 다음 있다 유자입니다. 이 글자도 상당히 중요한 글자죠. 네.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한자니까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있다 유자. 예. 있다 유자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신, 믿다 신, 그죠? 믿다 신. 사람이네 말씀언이 붙어서 믿다 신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붕, 그 다음에 앞에 벗우자 붙이고 유신 하면은 붕우유신이라는 삼강오륜, 오륜 중에 한 덕목이 나오는 거죠. 친구 사이는 뭐가 있어야 한다? 신뢰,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소리 음자네요. 소리 음자, 특이하게도 제부수입니다. 제부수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죠? 소리 음자는 제부수입니다. 이 글자 자체가 뭐가 된다? 부수가 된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파자인데 무슨 파죠? 돌석자가 쓰여서 깨뜨리다 파자입니다. 파괴, 격파 할 때 이 파자를 쓰는 겁니다. 돌석자에다가 가죽 피자를 붙여서 깨뜨리다 파라는 한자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 좀 어려워 보이죠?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익히다 강자입니다. 익히다 강. 수강하다 할 때 강자고 강의 할 때 강자입니다. 익힐 강. 그래서 말씀언이 뭐가 되겠습니까? 부수가 됩니다. 익힐 강자입니다. 그 다음에 집당이네요. 그래서 앞에 강이랑 뒤에 당을 합치면 우리가 흔히 쓰는 낱말 강당이라는 낱말이 나옵니다. 집당자입니다. 아까 상상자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집당은 흙토가 부수고 상상은 뭡니까? 조개패가 부수라는 거. 예, 그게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권하다 권자입니다. 권하다 권. 네.
권하다 권자도 획이 많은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권하다 권. 네, 힘력자가 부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할 변자가 나오네요. 이 글자도 획수는 많은데 차례대로 써주면 돼요. 차례대로 써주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거는 뭐다? 실사가 부수가 아니라 뭐가 부수다? 말씀, 언이 부수라는 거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종, 씨 뿌리다 종자도 됩니다. 명사도 되고요. 동사도 됩니다. 씨종자입니다. 네, 씨종, 벼화자를 부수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날 봉자네요. 만날 봉 이렇게 씁니다. 여기 책받침이라고 하고요. 쉬엄쉬엄 갈 착변입니다. 네, 만나다 봉자입니다. 상봉하다 할 때 봉입니다. 그 다음 베풀다 설자가 나오네요. 이 글자도 많이 쓰입니다. 설치, 시설, 그렇죠? 베풀다 설자입니다. 설비, 설치, 시설할 때 이 설자를 씁니다. 베풀다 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세우다 건자입니다. 나라를 세우는 걸 뭐라고 하죠? 건국, 그죠? 건국이라고 하죠. 네. 건설. 앞에 설자와 뒤에 건자가 합쳐서 건설이 되겠죠. 건설. 그 다음에 갖추다 비, 갖추다 비자가 나옵니다. 갖추다 비. 사람 인변으로 씁니다. 갖출 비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넘어가고요. 군사군자가 나오네요. 군사군. 앞에 군사졸자가 있었죠. 군졸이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군사군자의 부수는 수레거, 수레차. 예, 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글자 되게 엄청나게 중요해요. 음과 뜻이 세 가지로 나눠져요. 즐겁다, 락, 음악, 악, 좋아하다, 요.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음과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 되게 중요한 글자고요. 부수는 나무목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에 단골로 나와요. 그 다음에 굽다, 곡 또는 가락곡. 그래서 앞에 악이랑 뒤에 곡이 합쳐서 뭐가 된다? 네, 악곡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네, 상쾌하다, 쾌자입니다. 상쾌한다, 상쾌하다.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죠. 그래서 마음심이 부수로 쓰였습니다. 상쾌할 쾌자입니다. 상쾌할 쾌. 네, 유쾌, 상쾌, 통쾌 할 때 이 쾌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에어쌀 위가 부수가 되겠죠? 예, 동산원입니다. 동산원. 네, 동산원자 이렇게 씁니다. 동산을 얘기합니다. 뒷동산. 그죠? 아, 그 다음에 아까 맨 첫 번째 글자가 우리 받을 수였자예요. 받다 수자. 근데 그 반대, 그 받는 게 말고 주는 겁니다. 주는 건 줄 때 뭐가 필요하다? 손이 필요하다. 그래서 손숫자를 앞에 붙여서 주다 숫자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달, 월, 제부수입니다. 불화, 불화자, 불이 타오르는 모양이죠. 불화, 제부수. 또 쇠금, 자, 쇠금자입니다. 쇠금, 성김. 김씨들 있죠? 김씨들 이 글자 씁니다. 성김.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글자도 많이 쓰여요. 이거 길도자입니다. 길도, 도리도. 그죠? 길도, 도리도. 얘도 책받침, 즉 쉬엄쉬엄 갈 착자를, 착변을 부수로 합니다. 그 다음에 덕, 덕, 큰 덕. 그래서 앞에 도와 뒤에 덕을 합치면 도덕이 됩니다. 도덕. 그죠? 도덕. 교과목 중에 하나죠. 자, 네 글자밖에 안 남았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조목과, 과목 과자입니다. 과학할 때 과자예요. 이것도 벼화자를 부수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 기르다 육자입니다. 네, 고기 육변입니다. 기르다 육자입니다. 체육할 때 육자죠. 교육, 체육할 때 육자입니다. 그 다음에 수학할 때 숫자네요. 셈수 또는 부사로 쓰일 때 자주삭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 필수 보실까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니다. 하루에 12번씩 손을 씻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가리고 해야 하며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습니다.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때는 반드시 선생님에게 알려야 합니다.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잘 지킵니다.
네, 의도하지 않게 또 종이 울렸네요. 자, 그 다음 한자는 꽃뿌리 영자입니다. 꽃뿌리 영. 꽃봉오리를 얘기하죠. 꽃뿌리 영자입니다. 네, 영어 할 때 영자고요. 영국 할 때도 이 영자를 씁니다. 위에 지금 이 표시는 뭐냐면 풀초입니다. 풀초. 그래서 우리가 풀초변이라고 하죠. 식물을 나타낼 때 식물의 부수, 식물을 관련 한자의 부수로 쓰이는 게 바로 이 풀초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새로 익힐 한자까지 이렇게 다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죄송합니다. 한 가지 남았네요. 생각 싹 틔우기 남았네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싹 틔우기. 문제. 위 한자 카드를 이용하여 아래에 밑줄 친 우리말 구절을 한자 어휘로 바꾸어 써보자.
보시기 바랍니다. 한자 카드. 밭다수, 산산, 상상, 아래하. 자, 그림을 먼저 보세요. 이분이 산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산에서 내려온다. 산에서 내려온다. 산하라고 할까요? 아니면 하산이라고 할까요? 모르겠네요. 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상을 받는 내 친구. 상을 받다. 그러면 상수가 될까요? 수상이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시 볼까요? 자, 산하가 아니라 하산이라고 하고 상수가 아니라 수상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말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여기 본문 그리고 친구와의 우정 다지기, 실천 열매 맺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상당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